이거는 뭐냐면 중국 던파 이번에 새로 나온 패키지래요. 아니 이게 콜라보인 줄 알았어요. 옛날에 중국에서 콜라보 한다고 하길래. 근데 그 콜라보를 이미 했대요. 이거는 그냥 그 무협 컨셉의 아바타인가봐요. 제가 최근에 영상 올렸었잖아요. 콜라보가 아니라 그냥 아바타다. 이 영상 있죠? 이거 한번 봐보시고. 오, 퀄리티 좋다. 아 뭐야, 별로네. 깔! 아 설마 이벤트 던전도 나오나? 오, 느낌은 좋긴 하다. 동양 잘 살렸네 느낌은. 여기검사, 역포리스트. 이건 도적이구만. 저 머리 더듬 있는 거 보니까. 남마법사, 마창사. 베가본드랑 잘 어울리겠다. 이번에 주인공이 남기검사랑 여격투가인가 보네. 아, 내놔? 오, 블라슈에다가 내놔. 그 다음에 그거인데? 진각성? 염제것. 오, 이거 여격투가 일러스트가 존나 예쁘게 나왔어. 오, 아바타 엄청 괜찮은데? 오, 와. 아, 남기검사가 이렇게 잘생겼다고? 무기 아바타도 엄청 예쁘다. 모션도 부드럽네요? 와, 근데 아바타 존나 괜찮다. 이거 소울이 입혀주면 엄청 잘 어울리겠는데요? 어? 여기검사인가? 오, 여기검사도 괜찮다. 블레이드구나. 오, 무기 아바타 심플. 오, 예쁜 거 보소. 다크템플러한테 잘 어울리겠다. 붑닭. 나는 관심 없고. 붑닭 키우시는 분들은 보시면 될 듯. 등뿌리 아바타네요, 얘는.
진짜 관심 없어요. 오, 와! 남마법사가 무기 아바타 아이디어 엄청 좋아. 공격할 때 이 두루마리가 접혔다가 펼쳤다가 이러네. 오, 이거 개잘 만든 듯. 여건어는 별로네. 남건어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별로인데 나는? 무기 아바타는 괜찮네. 진짜 저 눈에 안대 뽑아버리고 싶다. 존나 거슬리네. 모래바람 베릭트도 아니고. <laughs> 남프리스트. <laughs> 빠샤. 존나 그냥 빌런이네 얘는. 아, 월드라이브 하면 저렇게 된다고? 오, 옆에는 귀엽네.
罪恶的负担，
무기 아바타 엄청 귀엽다. 무녀가 입으면 엄청 잘 어울릴 듯.
消灭你们！等等，啊！碾碎！
마창자, 오, 마창자도 괜찮아. 오, 워로드한테 엄청 잘 어울릴 듯? 마침 워로드로 플레이하네. 오, 엄청 괜찮은데? 총검사, 이거 좀 그거 같다. 붕괴 스타레일의 경류 있죠? 걔 남자 버전 느낌이네요. 딱 이런 캐릭이었어요. 완전 이 느낌이네. 의상 나쁘지 않은 듯? 나는 입는다면 머리랑 저 안대는 빼고 나서 입으면 엄청 잘 어울리겠다. 근데 이게 어차피 이벤 아바타라 자기가 끼고 싶은 거 섞어서 끼면 돼서 그게 중요한 거예요. 나이트, 오, 초선 느낌이네.
血玫瑰，
오, 그 와중에 버프 쓸 때 우산 펴지는 디테일. 오, 지린다. 아처? 아처는 저 모자가 너무 별로인 듯? 하의는 괜찮은데 얘는 살짝 엘프 느낌이에요.
天气如何？
엘프나 요정. 그 다음 남격투가.
남격투가, 아, 이게 히든 아바타인가 보다. 오, 이치고 무월 느낌도 있고 검기한테 엄청 잘 어울리겠다. 무기 아바타 룩 보소. 오씨, 괜찮은데? 웨폰 마스터도? 여격투가도 개이쁘네. 오호호호. 와, 도트 리뉴얼 돼서 엄청 예쁘다. 커엽네, 또 트윈테일이라. 그러게요. 저 하의는 다른 아바타랑 섞어서 입어도 예쁘겠네. 저 구두랑. 장지님, 장지님, 이 아바타는 한국에 출시할까요, 안 할까요? 그거는 몰라요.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설날 아바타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추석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 한국에 나와도 매출 엄청 잘 나올 거라서 애지간한 콜라보보다 훨씬 나은 듯? 일단 퀄리티가 너무 좋으니까 나왔으면 좋겠는데 모르겠네요. 이거에 대해서 내겠습니다, 안 내겠습니다, 오피셜은 현재는 전혀 공개되지 않은 상태예요.